이것은 방송이 아니라 잡담입니다. 우리나라 시사 문제를 주제로 벌이는 아무 말 대잔치이니 필요하신 분들만 들으세요.
자, 오늘 2월 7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최근에 보면은 어제 네.
네, 그렇죠. 어제.
야, 그거 어떻게 당첨됐어요?
뭐가요?
아니, 난리 났잖아요, 지금.
네, 저는 신청을 했는데 안 됐습니다.
음.
아, 저 북한 삼지연 관현악단 서울과 강릉 공연에 대해서 이 티켓 예매를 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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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난리 났는데 나중에 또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네,
아, 근데 최근에 보면은 이 북한의 참여 그리고 이제 올림픽 참여죠, 기본적으로 남북 올림픽, 북한의 올림픽 참여와 공동입장 그리고 뭐 단일팀 구성 이와 등등 해가지고 좀 보수 진영에서는 엄청나게 부정적인 여론들을 좀 많이 내돌리지 않았나 싶어요.
네,
지금까지 엄청 공격을 막 해대잖아.
그쵸.
예.
네.
음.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 장제원 수석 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했죠. 평양 올림픽으로 변질된 평창 올림픽을 바라보는 국민의 분노에 대해서 뭐 정부가 사죄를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식으로.
야, 근데 이게 말이 되나? 평양 올림픽으로 변질됐다고 그냥 규정을 해버리네.
네. 그 이 평양 올림픽 발언은 일본에서도 나왔었잖아요.
예.
그 무슨 무슨 당이죠? 자민당 말고.
아, 그게 희망의 당이요.
예, 그 당수가 평양 올림픽이라고.
음. 코이케
아, 그래요?
네, 그 사람도 평양 올림픽이라고 했거든요.
유리코 도쿄 도지사. 음.
아무튼 그 좀 남북관계 개선을 반대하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다 평창 올림픽을 남북관계가 좋아지는 기회로 삼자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평양 올림픽이라고 그냥 규정 지어버리더라고요.
아니, 그 사람은 예. 야, 그거는 너무 침소봉대하는 거 아닌가? 아니, 뭐 전체 동계 올림픽 규모가 있는데 거기에 북한 사실 북측 선수단 20명?
몇 명 안
예.
얼마 안 돼서.
되죠.
얼마 안 되잖아.
음.
근데 물론 이제 공연단이나 응원단 이런 부분들은 사실상 경기 외적인 부분이니까 그러면 평창 올림픽에 오는 관객들은, 관람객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음. 다 그럼 평양에 참가하는 셈이 되나요?
아, 근데 그걸 전부 다 평양 올림픽으로 해버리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뭐
말이
거지.
이런 그런 사람들이 계속 평창 올림픽, 평양 올림픽이라고 막 공격을 하는 그런 게 좀 있었고 그 나경원 의원이 또 얘기한 게 있습니다.
네.
나경원 의원이 2월 1일 날, 네, 자유한국당 나경원 의원이 2월 1일 날 TBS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와가지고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들 80%가 아이스하키 단일팀을 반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유한국당. 네. 아, 그런 여론조사가 있나?
근거가 확실해요? 그게?
근데 이제 보면은 그렇진 않죠. 그러니까 80%까지 되진 않는 거고 초반에 이제 좀 여론이 많이 안 좋았을 때 뭐 그때 거의 70%대 이렇게 나온 건 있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약간 찬반이 비등비등한 상태. 단일팀 관련해서.
나경원 의원이 그 사람 아니에요? 예전에 나경원, 저는 보기에는 나경원 의원이 평창 올림픽이 평양으로 변질될까 두렵다 그런 식 얘기했다가 청와대 막 그
음.
IOC 그 조직위원회 사람인데 IOC에
네. IOC 위원이잖아요, 이 사람도.
그 서한을 보냈죠. 이거 안 된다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북한이랑 하면 안 된다라고.
음.
그래가지고 그 뭐냐 위원 박탈하라고.
음. 아니, 그 박탈은 안 됐고 청와대에 청원이 올라가 있는
그러니까
네.
상황이죠.
박탈하라는 청원이 올라가가지고 거기에 수십만 명이.
음. 음.
예.
네, 그랬죠.
그럼 결국에는
그건 뭐 이제 청와대에서 관할하는 게 아니니까 그 조직위원은.
네. 근데 나경원 이 사람은 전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것 같네. 그러면 자 실질적으로 보면 보수 진영 특히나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평창 올림픽이 평양 올림픽으로 변질되는데 국민들이 상당히 좀 이제 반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막 여론을 내돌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실제 상황은 좀 어떻게 여론조사 결과가 있는 거 아니야?
예, 있죠.
예.
한 달 전쯤인가요?
한 달 전.
1월 9일에 국회의장실하고 SBS가 공동으로 실시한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평창올림픽에 북한이 참가하는 것을 환영한다가 자그마치 81.2% 나와요.
야, 80%.
예, 넘어요.
이 시점을 잘 봐야 되는데 1월 9일이면은 아마 이제 남북의 고위급 회담이 처음 열려서
그쵸.
네네.
그때 왜 조평통 이름이 뭐더라? 리선권 위원장.
맞아요.
네, 하고 이제 우리 측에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만나서 얘기해서 다채로운 합의가 나온 그 시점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네.
그쵸.
그 이후에 이를테면은 뭐 현송월 단장이 방남을 해가지고 막 문제가 막 뭐죠? 문제가 아니라 관심이 일어난다든가 아니면 또 이번에 보면은 예술단들이 지금 다 들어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가지고 차츰차츰 이렇게 평창 올림픽에 대한 기운이 무르익는 그 과정이 아니라 한 달 전에 그러니까 북한이 참석한다고 하는 내용이 처음 딱 들어왔을 때 그 시점에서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미 이제 80%에 달하는 국민들이 북한의 올림픽 참가를 환영했다라는 게 아, 저는 이게 좀 의미심장하더라고.
음. 이게 북한의 올림픽 참가가 평화로 이어진다는 기대감이 엄청 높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동안 계속적인 대결을 했잖아.
음, 음,
작년 12월만 하더라도 사실 뭐 이쪽에서는 뭐 특히 송영무 국방장관 봐요. 뭐 뭐냐 북한 지도부를 어떻게 제거하는 그런 부대를 만들겠다 이러고 막 그러고 있는 찰나에 북한 올림픽 간다라고 하는데 80%의 국민들이 이거를 찬성했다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음,
이거는 저는 이게 진짜 우리 국민들의 민심이 아닐까 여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음,
1월 말에도 보면 한국 갤럽이 실시한 여론조사가 있잖아요.
음.
여기 보면은 이번에는 공동입장 관련해서 네.
이 공동 입장이었죠.
한반도기 단일기죠.
단일기.
단일기 공동입장에 대해서 남북한이 이제 결정을 했는데 그렇게 하기로 잘된 일이다라는 응답이 과반이 넘죠.
음, 음, 음. 50, 그쵸.
53%. 예. 근데 이거 보면은 아 사실 안철수 뭐 국민의당 그 보면 뭐 태극기를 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제일 쇼킹한 거는 이제 북한 인공기는 뭐
음, 음.
인공기도 들면 안 된다. 인공기는 안 된다 하셨죠.
인공기는 들 수 없다. 인공기는 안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아 그럼 올림픽에 오지 말란 얘기 아니야.
<laughs>
IOC에서 어떻게 좀 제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변명을 한 걸로는 그 태극기를 못 들게 되는 줄 알았다.
어떻게? 네. 아,
한반도기를 하게 되면 태극기를 못 들게 되는 줄 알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정치인이 그렇게 공부를 안 해요. 아 참.
예, 뭐 실력의 문제, <laughs> 실력이 좀 드러난 것 같고요.
엄청 머리 좋고 뭐 스마트하고 공부 잘한다고 하더만 공부 잘하는 공부를 해야지 잘하는구나. 공부를 안 하면 모르는구나.
음.
그래서 안철수 같은 얘기가 그런 얘기도 나왔지만 실제로 보면은 이제 우리 국민들은 단일기 한반도기 공동 입장에 대해서 과반 이상이 이제 잘된 일이다.
네,
요걸 보면 사실 뭐 태극기를 드냐 인공기를 드냐 뭐 단일기를 드냐 하는 거는 그건 그냥 형식인 거고 결국은 이제 남북이 손을 잡고 뭔가 평화와 화해의 메시지를 보낸다.
음. 음.
저는 우리 국민들이 그 점에 대해서 박수를 치는 것 같거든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막 보수 진영은 이걸 얘기하잖아. 태극기는 왜 안 되냐? 인공기는 안 된다 얘기하는데 그건 사실 그리고 또 북한의 이런 하나하나의 행보들을 가지고 전부 다 정치 공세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북한의 올림픽 참여 자체를 거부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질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아 우리 국민들의 여론이 비등비등한 걸 넘어서 잘된 일이 더 많은 거. 그러니까 남북 공동 입장에 대해서 반대 여론은 39%예요.
음.
반대 여론은 39%고 잘된 일이라는 게 과반 이상이라는 건 보면 실질적으로 국민 여론이 우호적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음.
근데
음.
네,
이런 국민 여론이 뭘로 또 드러나냐면 이번에 아까 얘기했죠. 삼지연 관현악단 이번에 그 공연을 진행하잖아요.
아, 예, 맞아요.
네, 네, 네.
거기서 어떻게 다 신청하셨어요?
했어요.
네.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했다가 했지만 안 됐습니다.
네. 아, 안 됐습니까?
전 아직 얘기 안 했죠.
네. 아니 그 경쟁률이 끝까지 얘기 안 하시려고? 됐는지 안 됐는지?
당첨이 되지
네. 아예 뭐 아예 안 됐겠죠. 그죠? 네.
않았습니다. 예.
네.
돼지라고 하면 그다음부터 나온 말이 뻔하잖아요.
네, 돼지라고 하면 뭐 뻔한 거지.
돼지, 돼지 됐습니다 이렇게 안 되잖아요.
안 됐어요. 예.
네.
아니 근데 500대 1?
서울이 한 500대 1 정도가 됐고 강릉이 뭐
네.
음.
140대 1 뭐 이 정도.
야,
15만 명이 신청했다고.
참.
15만 명이 신청을 해요. 15만 명이.
네, 그래서 뭐 사실 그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좀 뭐 그걸로 또 드러난 것 같고 아쉽게 이제 당첨이 안 돼가지고 <laughs> 정말 아쉬운데 어떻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뭐 이런 고민도 좀 되네요.
이거 예. 그죠? 네. 15만 명이 신청을 했다고 하면 적어도 150만 명 정도는 신청을 할까 말까 고민했다는 거고 1,500만 명 정도는 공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
진짜요?
당연하지. 원래 그렇잖아요. 그러지 않아요?
저 잘 몰라서.
아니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가 어떤 좋아하는 어떤 콘서트가 있어 라고 할 때 실제로 거기에 이제 응모를 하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
음.
전부 다 몰려갈 리가 없잖아요.
네, 그건 맞아요. 그건
그러면 이제 개중에 한 10%는 갈까 말까 갈까 말까를 고민하다가 나중에 1% 정도가 진짜 가는 거잖아요. 저의 이론입니다만. 예.
<laughs>
예, 가설, 예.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제 북측의 삼지연 관현악단이 온다고 할 때 그에 대한 국민적 관심은 상당히 높았다는 게 이 예매 상황을 보면은 드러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예. 음.
아 근데 지금까지 이런 예매율 중에 500대 1의 경쟁률을 보이는 그런 공연 예매가 있나?
근데 이거는 근데 사실 무료여서 아마 좀 부담 없이 신청했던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요즘에 보면은 문화누리 상품권 이런 게 있어요. 저소득층에는 문화누리 상품권을 줘가지고 여러 문화 상품 공연에 무료로 갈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방학 때 영화 보러 가고 이렇게 가요.
네.
우리 집도 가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이를테면 이제 공연이 내는데 가보면 이번에도 보니까 딱 가는데 확연하게 이 구분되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벤츠 아우디가 막 들어와요.
음.
공연장 주차장에. 그리고 이제 지하철에서 내려가지고 오는 사람들도 있어. 그런 사람들이 섞여서 공연을 봐요.
네.
그런 흐름들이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공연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 막 예매율이 막 높아가지고 막 몇백 대 1이 되고 그건 안 그러거든요, 실제로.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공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는 저는 볼 수 없다고 봐요. 기본은 국민들의 관심이 있는 거다 이거는.
그쵸.
지금 관심이 없으면 경쟁 자체가 성립이 안 되니까. 음.
그러죠. 경쟁 자체가 안 되는 거지.
음.
게다가 또 서울은 그렇다 쳐도 강릉이 140대 1? 네.
네, 그 정도 됐다고.
이게 뭐 14대 1도 아니고 140대 1. 공연석도 꽤 규모가 있잖아요. 그러면 전체 15만 명이라고 하니까 야 이게 진짜 사실 전국적인 어떤 좀 이런 예매 열기를 띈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뭐 제 아는 사람들 중에 지방에 있는 사람들도 나 보고 싶다 해서 신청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날 일 빼고 오겠다 이렇게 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실제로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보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네.
사실 뭐 일상적으로 보기 어려우니까.
직접 보는 건 정말 어렵지.
예.
네.
그래서 그런 기회가 있으니까 왔으니까 한번 보겠다 이런 마음 먹은 사람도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애초에 이런 관심은 제 생각에는 그 현송월 단장이 내려왔을 때 그때도 시작이 됐다고.
음. 아, 그때 인사하고.
그러니까 옷을 뭐 입었냐, 뭐 모피를 둘렀네, 점심을 뭐 먹었네, 뭐 이런 얘기들이 일거수일투족에 대한 이제 기사 보도들이 계속 이어졌잖아요.
음.
저는 그런 기사 보도들이 결국에 보면 현송월 단장을 공격하거나 북한을 폄하하려고 한 것은 별로 모르겠어, 잘. 결과적으로 보면.
음.
결과적으로 보면은 아 그래서 현송월 단장이 찍히는 사진이나 내용들을 보더라도 그래서 악의적으로 어떻게 공격하려고 물론 이제 뭐 그런 보수 언론도 몇몇 있었지만 대부분의 언론들은 그냥 관심을 반영한 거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데스크에서 채택이 돼가지고 먹히는 기사니까 계속 썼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 관심이 있으니까 뭐 사소한 거라도 일단은 보도를 하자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네. 없는 관심을 공격하려고 끄집어낸 게 아니라 실제 국민적 관심이 있으니까 그것을 보도한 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로 드러나느냐?
음.
이번에 삼지연 관현악단의 예매율로 실제 민심이 드러나는 거지.
음.
예.
북한을 알지 못하니까 더 알아가고 싶다는.
그럼요. 15만 명, 15만 명.
음.
이거 만약에 통일운동 진영 다 끌어모아가지고 해도 15만 명 되겠어요. 범민족 때 한 번 해도 10,000명 될까 말까 한데 이거는 민심인 거지.
음.
이거는 실제로.
음.
아무튼 관현악단이라고 하는 게 사실 그 원래 이 삼지연 관현악단이라는 데가 북에서도 정식적으로 있는 곳이 아니라 이번에 만들어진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래요? 네.
원래는 그냥 삼지연 악단이 있었는데 삼지연 관현악단이라는 그 표현 자체는 없어가지고 그래서 뭐 어떤 공연을 할지 상당히 기대도 좀 되고 뭐 들린 말에 따르면 남측의 노래도 많이 하겠다.
네. 네. 남측의 노래.
네, 남측의 노래를 하겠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예상되는 노래가 우리의 소원 통일 뭐 이런 것도 좀 있고.
아, 저는 그걸 개인적으로는 아마 제 생각에는 그냥 아리랑이 나올 것 같아요. 무조건.
그건 나오겠죠.
아리랑 무조건. <laughs> 그렇죠.
아리랑은 근데 남측 노래는 아니잖아요.
예.
민족의 노래지.
민족의 노래고. 근데 또 하나는 저는 이제 윤이상 선생의 곡을 연주하면
음.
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할 것 같은데.
예.
음.
그러니까 왜냐면 올해가 윤이상 선생 100주년이잖아요.
예, 맞아요.
탄생 100주년이고 그리고 최근에 보면 또 문재인 대통령 직접 김정숙 여사가 이제 윤이상 선생의 독일에 있었던 이제 그 예, 예.
음. 음.
묘에다가 이제 통영에 있는 나무를 심었죠.
그죠, 그죠. 뭐 그런 움직임들도 있고 해서 저는 이번 기회에 또 이제 윤이상 선생이 민족 문제로 고심을 하고 민족을 위해서 헌신을 하다가 박정희 정권으로부터 상당한 많은 고초도 겪으셨던 분이고 그래서 윤이상 선생이 곡을 한번 연주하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하는데 네.
음.
아무튼 아리랑이 울려 펴지고 그것도 서울과 강릉에서 네.
음.
이게 이제 시작인 거 아닌가요? 첫 문이 이제 막 열리는.
네.
그죠?
그래서 이게 잘 되면 다른 악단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삼지연 관현악단이 또 내려올 수도 있을 거고 정기적으로 내려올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또 남측에 있는 악단이 북에 올라와서 공연도 할 수 있을 것이고 실제로 그게 했었던 기간도 있었던 거고요.
네. 지난번에 네. 금강산 공연이 있었다가 취소가 됐잖아요.
네.
네. 제발 저는 좀 잘 이게 국면이 이어져 가지고 좀 이게 험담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 마이크 펜스처럼 말이지. 뒷담화 까거나 막 그러는 거 배우지 말고 서로 이제 화해하고 앞으로 나가는 방향으로 언론들도 좀 정신 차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실질적으로 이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음. 음. 네.
계속 막 북한이 이렇게 했다. 북한 대표 뭐 한 악단이 가다가 뭐 흘렸는데 쓰레기도 안 주고 가더라. 이런 거 찾아가지고 기사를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민족의 미래와 이 전망을 앞세우면서 금강산 공연을 또 하고 남측도 가가지고 또 남측이 가서 평양 공연도 하고 그러면서 남북이 서로 하나가 되는 게 실질적으로 민족을 위한 길 아니냐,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우리 삼지연 관현악단 공연 뭐 잘 성황리에 마치기 바라고 우리 국민들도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네, 가져주시지 않겠나.
그러고 보니까 강릉 공연은 내일이네요, 바로.
내일이에요?
그렇죠. 2월 8일이니까.
어우, 아, 예.
이제 막 열립니다. 내일 삼지연 공연, 모레 개막식, 네, 공동입장이 일어나는 거죠. 그럼 이제 민족의 타이밍이 온다. 네.
네.
자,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